자, 도서관에서 저거를 다 끝냈습니다. 도서관에서 이걸 다 끝냈고, 이제 대출을 했고, 이제 저기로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. 여기가 아가랑 도서관이 상당히 저기가 잘 돼 있어요. 이게, 네? 상당히 잘 돼 있다. 잘 돼 있어서, 음, 이 책을 빌리기 상당히 좋아요. 예, 깔끔하고 잘 돼 있습니다. 예, 아가랑 도서관. 여기도 이제 책을 빌렸고, 지금 다시 이제 신성동으로 돌아갑니다. 음, 어제도 점심을 이쪽으로 먹으러 왔었는데 오늘 또 오니까 반갑고 그러네. 음. 아까 다시 한 얘기를 좀 더 시작해 보자면, <clears throat> 길거리에 이제 이쁜 여자들이 지나가잖아요. 특히 이제 예, 여성스럽게 생기면서 좀 몸매가 좋은 여자들, 좀 내가 말해 짜리몽땅한 여자들 말고 좀 대가리 크고 이런 여자들 말고 좀 기럭지가 있으면서 여성스러운 여자들이 있어요. 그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흔히 미스코리아 기준은 아니에요, 제가 보기에는. 왜냐하면 사람이 사람을 바라보는 이성의 기준이란 게 조금씩 다르죠. 예, 다릅니다. 다르기 때문에 저만의 나름대로의 바라보는 시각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. 근데 그런 존재하는 시각 속에서 나만의 기준이란 게 이제 제가 인생을 오래 살면서 이제 생기게 된 거죠. 이게 한 오십 년 가까이 살면서 여자를 바라보는 기준이란 게 생기는데, 그게 이제 뭐 배우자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내가 데리고 살 여자라든가 내가 살고 싶은 여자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겉으로만 보이는 느낌을 얘기하는 거예요. 느낌. 음, 내면을, 내면까지 이야기하지 않는다. 그런 <clears throat> 어저께 그 틱톡 동영상을 보다가 한 여자가 자기 방송을 라이브로 하더라고요. 서른일곱 살 먹은 무슨 여잔데, 어, 나이가 많은 것 치고는 꽤 얼굴도 이뻐요. 얼굴 이쁘니까 뭐 자신감이 있으니까 거기서 거, 그런 방송을 하겠죠. 개인 방송을. 옛날에 아프리카 티비, 아프리카 티비 방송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방송하는데 그 여자가 영어도 되게 잘하고 발음도 좋고 말하는 것도 시원시원해요. 아. 근데 뭐 과거의 직업을 보면 뭐 이상한 짓 했을 수도 있겠죠. 예를 들어서 뭐 창녀를 했을 수도 있는 거고, 룸에서 일했을 수도 있는 거고, 일본의 카페에서 일했을 수도 있는 거죠. 모르는 겁니다. 어. 그런 것들이 예전에는 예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것도, 그런 게 있는 거죠. 백지영이나 뭐 오현경, 오양 비디오나 백양 비디오를 보면 이, 너, 이, 이 여자는 그렇고 그런 여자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랑 비슷한 거죠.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. 누구나 섹스할 수 있고 동영상 찍을 수 있죠. 그게 이제 어? 공개되기 원하지 않았겠지만 공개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인식이 많이 바뀌었어요. 예전에는, 지금은 그 사람의 그 애욕을, 애욕이 느껴지는 거죠. 어. 음, 신체 건강할 때 나, 남녀가 어, 섹스에 탐닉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고 오히려 건전한 거죠. 오히려 뭐, 뭐, 뭐 건전하다, 바람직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나쁜 건 아니죠. 좋은 거죠. 예. 사람 몸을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성, 인, 신이 인간에게 성욕을 부여하고 그 성욕에 맞추어서 본능에 충실하는 게 옳은 삶이냐, 본능을 억제하고 미래에 내 배우자 한 명에게만 내 몸을 바치는 것이, 어? 내 몸을 제공하는 것이 과연 합리적인 거냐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드는 거죠. 어차피 뭐 썩어 문드러질 몸이다 이런 얘기까지도 있잖아요. 아. 음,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이 문득문득 듭니다. 뭐 정확한 거는 뭐 답이 없겠지만 하여튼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요즘에. 그 여자들도 이렇게 보면 좀 이렇게 탁 필이 꽂히는 여자들이 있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거를 보면 되게 좋아 보여요. 예. 괜히 그냥 마음이 싱숭생숭 해주고, 그렇다고 뭐 그 여자를 뭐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건 아니죠 당연히. 예, 그런 생각은 전혀 없지만 그런 마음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. 예, 누구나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마. 예, 남자라면 그런 생각을 누구나 다 하겠죠. 그게 아, 없으면 어, 인류가 유지가 안 됐겠죠. 예, 인류라, 인류 문명이 유지가 안 됐겠죠. 그럼, 그, 만약에 그렇게 됐다면. 예. 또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. 항상. 항상 들고, 음? 그리고 이제 뭐 가능하면, 어? 상상을 하죠. 뭐 이 여자를 뭐 납치해다가 어? 묶어놓고 학대하고 싶다거나 이런 사람도 있을 거고, 어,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, 아니면 씻겨서 빨리 나체로 만들어 놓고 뭐 만지, 만지고 싶다거나 이런 생각 누구나 다 하겠죠. 예, 그런 생각 안 한다는 거는 거짓말이라고 봐야죠. 누구나 다 그런 생각합니다. 그 짧은 눈, 눈에서 의식적으로 자기의 도덕을 제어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그 무의식의 세계 속에서는 그 인간의 욕망이란 게 활활 불타고 있다는 거죠. 그 불타는 욕망, 욕망을 본인도 제어할 수가 없을 때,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의식하지 않는 상태에서 움직이는 행동이 그 사람의 진짜 행동일 수가 있다는 거죠. 네. 갑자기 이야기가 그냥 무의식의 세계까지 갔는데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